이거 완전 반전인데요? 김주철 택시 지피에스 분석 결과 김주철은 사건 당일 밤 아홉 시에서 열 시 십 분 사이 황성민 오피스텔 앞에 있었어요.
그럼 김주철은 이지수의 불륜을 알고 있었단 거네요?
게다가 다음날 새벽 두 시 이십 분부터 세 시 십오 분까지 약 사십 분가량 다시 사건 현장 주위를 머물렀어요.
그럼 장석범이 말대로 현장을 치우러 다시 돌아온 거 맞네.
동기에다 정황까지. 이거 답 나온 것 같은데?
불륜, 치정, 살인. 결국 막장인가?
이지수에게도 뭔가 석연치 않은 지점이 있어요. 떳떳하다면 감염 증세가 나타났을 때 바로 거점 병원을 찾아왔겠죠. 하지만 그러지 않고 끝까지 버텼어요. 뭔가 감추는 게 있다는 거죠.
감염 증세의 정도로 봤을 때 감염 경로는 김주철에서 이지수가 아니라 이지수에서 김주철로 보는 게 타당할 것 같고.
그럼 막장의 끝이 뭔지는 아직 모른다는 거네요.
두 사람 다 불러봐야겠어. 사건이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거든.